밑에 감자 없는 거 아니야?
야, 니네 키가 언제 나보다 더 컸니?
진짜 자기보다 크다.
근데 왜 이렇게 젖이 나왔지 이렇게?
미끔 왜? 뭐, 뭐가 나와?
젖.
<laughs> 어, 연기? 연기.
아, 아.
더 죽겠어? 좀 이쪽으로 와. 역광 때문에 잘 안 보여. 말 좀 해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우, 더워 죽을 것 같아요. 와. 드디어 아, 솔림농원 홍감자 캐기 일 일 전입니다. 자, 오늘이 딱, 아, 홍감자는 숨이 뭐 그런 거보다는 약간 중조생종이라 한 백 일에서 한 백오 일 뭐 한 그 정도에 캐야 되는데요. 원래는 캐는 시기가 거의 맞는데 저희가 심을 때 너무 깊이, 깊이 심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봄에 너 심고 일찍 심고 가을은 안 해줬더니,
내가 시원하게 해줄까?
아씨, 물 좀 줘봐.
이래봐.
아씨, 하지마, 나 승질나.
왜? 왜? 여기다 좀 부어봐. 왜 목에다 좀 부어.
아, 싫어. 아, 놀래.
안 놀래.
아, 그러는 거 아니야.
뭘 그러는 거 아니여.
아, 자, 그래가지고, 아, 조금 늦게 올라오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늙질 않아, 얘네들은. 뭐 불로장생 뭐, 보면 좋은 구멍이겠냐?
뭘로?
아, 백 일 됐는데 이파리가요, 누렇게 돼갖고 자빠져야 되는데요. 멋진 게 많아요. 아, 근데 나이도 그냥 심은 지도 됐고 해서 캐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안 캐고, 아, 내일, 오늘은 순 같은 거 다 따, 따내고 이제 비닐도 걷고 내일 아침 일찍 이제 감자를 캐려고 합니다. 아우, 그래도 여보, 오늘 날씨, 올해 날씨가 너무 가물었는데도 밑으로 점점 위에 물 뿌려주고 해가지고 그나마 난 것 같고요.
응?
물을 비가 안 왔어도 뿌려줘서 그런지 계속 물을 찌끔찌끔찌끔 먹어서 얘네가 늙지가 않은 것 같아요.
맞아.
아,
이유가 있겠지.
어, 아,
좀 뿌려봐. 정신 좀 들고. 아이, 거기다 말고 여기다.
아, 싫어!
목에다. 목이, 목에다가 뿌려야 되는 거. 시원하지?
시원해지?
아우, 날씨가 진짜 오늘 되게 더워요. 아우, 나 진짜 쓰러져 죽겠습니다.
건들면 안 되는 날씨.
아, 그, 건드리면 안 돼. 막 눈도 쓰라려. 자, 일단, 아, 밑에 점적을 깔았으니까, 아, 순을 날려야 되잖아.
플럭.
어?
빼야 되겠네.
아, 얘만 분리하면 되지. 이렇게 빼고. 그 점적은 어차피 밑에 있으니까 순 날리고 비닐 걷을 때 빼야 돼.
아, 땀 줄줄.
아우, 더워 죽을 것 같네, 이거.
아따, 뜨거워 죽겠네. 아,
내년이나 올 가을, 아우. 이거 진짜 죽을 것 같다. 오늘 왜 이렇게 더워?
죽진 않는데. 아, 비닐이! 비닐 다 뒤졌잖아, 비닐. 조금 높아야지. 어우.
자기야,
어? 왜?
그래도 이거 제초 매트, 어? 풀나지 말라고 했고 이거 아주 잘 해놓은 거 같지 않아?
잘 해놨지.
아,
여기 풀도 하나도 없는데.
봐봐. 아유, 더워 죽을 것 같네. 자, 그래도 이걸 갖다가 이제 감자 심고 여기까지 쑥 덮었다가 감자 캘 때는 싹 여기다 올렸다가 그냥 핀다 따로 쑥 그러면 아주,
안쪽으로 좀 해야지.
어? 어우, 이거 진짜 좋다. 그쵸, 뭐.
음.
아. 그리고 또 감자 심고 나서 또 다시 쑥 꼬랑으로 덮어놓고. 아, 이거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놓은 거, 이거 아주 머리 좋은데.
김종필이가 몸이라고 부실해가지고
아, 아유, 아유, 죽겠다.
뭘 해먹겠어.
아유, 아우, 좋아, 좋아.
아, 이렇게 여기 찔러져 있었잖아.
응, 응.
찔러져 있으면 해가지고,
아, 얘를 그냥 싹 다 말아서.
응, 이렇게 조금씩. 응.
오, 예!
그럼 안 빠져.
아, 우리 여보 머리 좋아.
<laughs> 머리가 좋긴.
야, 씨. 머리 되게 좋다.
감자 오늘 묻어갖고 막. 어?
야, 이거 얼굴 떨어지는 거 봐. 이거 못 해먹겠어. 아, 이거 빨리 이거 싹 해고 이제 해줘.
아휴. 오늘 다 묻어.
못해, 못해. 아우, 죽어.
하기, 하다가 쓰러질 것 같아, 자기.
어.
아우.
아, 끄지 말라고?
어?
자기 히, 저기 힘든 거 보여주라고 끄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아이, 그게 아니라 진짜 힘들어. 아유.
그게 힘든 거 보여주라고. 어, 더워.
아우, 감자농사 저먹기 되게 힘들다, 이거.
비닐이 또 어떻게 벗겨 저거?
이것도, 이,
죽겠네. 잘 안 벗겨져. 내가 좀 벗겨봤는데.
비닐로 벗겨야 되지. 이거 점적 테이프 걷어야 되지. 환장해겠다, 나 진짜. 에이, 진짜.
농사 날로 먹는 사람이 어딨어.
비닐이랑 점적 테이프 다 벗겨야 돼.
비닐이가 벗기기 힘들어.
아.
지금 캘 거면 벗기고, 왜냐면 감자가 다 보여.
아, 보여?
응.
아, 지금 캐지 마, 그럼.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면 안 되잖아. 내일 캘 거면. 이거 봐. 뜯었더니 다 보여.
비닐 벗기지 말고, 내일 아침에 하자, 내일 아침에.
응. 캘 때 걷어야 될 것 같아.
어, 캘 때 걷어야 될 것 같고요. 아우, 지금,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거 비닐로 걷는 거랑, 이거 들 잘라준 거 낫으로 이거 다 제껴가면서,
또 잘라야 되네 참. 그래야 비닐이 잘 벗겨져요.
어, 어, 잘하면 내일 저, 저녁 때에서,
여보 그냥 앉아. 아우, 앉아서 찍자. 우리 힘들다.
아우, 우리 여보 여보랑 둘이 하니까요, 진도가 안 나가요. 오예.
오, 감자 예뻐 여기는.
어디? 나도 한번 해볼까?
여기는 미끈미끈해.
어. 아, 근데 혼나 있어.
미끈미끈해.
아우, 손 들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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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걸어놨어.
아, 이거 지금 감자를 캐는데요. 아우, 저기 좀 한번 여기 들어봐. 아우, 저희 구독자, 구독자님들께요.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자, 감자는, 아, 오늘이 아니라 잘하면 내일 점심 이후 아니면은, 아, 이게 할 수 있을까? 이거 비닐 걷는 걸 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내일 왜 못 캐? 다 캐지.
캐기만 하면 뭘까? 어떻게 끌어들여?
왜 못 끌어들여?
둘이?
미친 듯이 다 먹으면 되지 바구니다. 나 잘해 그런 거.
그러면 나 혼자 새벽에 가서 이거 비닐 다 걷어야 되겠네. 저 유압 다 달아놓고.
<laughs> 그럼 어떡해요.
어디 얼마나 달렸나 보자. 아우야.
여기 캤던 데 아니요?
오우.
여기 캤던 데네 여기는.
어, 어디가 안 캔 거야?
여기.
아,
여기 안 캔 거지. 망했어?
망했어. 감자가 안 나와.
망했어. 감, 감자 없어. 말도 안 나와.
망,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요, 망했어. 감자 안 나와요.
감자 순 늦게 나온 거는 좀 덜 크고 좀 일찍 나온 거는 크고 그런 거 같아.
응. 응. 아, 이거 가을에 씨감자는 딱 좋겠다.
순이 고르게 안 나왔잖아.
예. 어우. 아, 감자 망했어, 망했어. 아유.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세 개, 망했어, 세 개.
망했네, 진짜.
아, 망했어. 어우,
아, 깊이 베겼어.
어우.
여보, 캘 때 어떡해? 이거 감자 다 깊이 베겼어.
아, 기계로 캐는데 뭐.
다 깔아놓은 거 아니야?
아우, 아니요.
아.
아우, 망했어. 다섯, 네 개. 아우, 망했어. 다섯 개. 아우, 망했어. 씨감자. 자기야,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어디?
어?
어디?
너 이제 감자 캘 거니까 다시 들어가 있어.
어디?
저 밑에 쪽에 좀, 좀 먼저 나오는데? 야, 해.
먼저 어디 나왔어? 저 밑에 쪽에?
응. 저로 한번 가보자.
이 줄이 먼저 나왔지?
아, 그러니까 가보자. 야, 이게 자기야. 야, 이거 자빠진 거 봐. 이게, 이게 감자순이요?
와우. 너무, 너무 큰 거 아니야?
아, 야. 야, 풀인 줄 알았어. 이게 감자순이야, 감자순.
어. 뭐야? 자기 키만 해?
야.
뭐야?
야.
어머, 자기 키보다 더 큰데?
야, 우리 밭에 이런 괴물이다.
이게 말이 돼?
감, 감자 맞아.
이게 말이 돼? 밑에 감자 없는 거 아니야?
야, 니네 키가 언제 나보다 더 크니?
진짜 자기보다 크다. 그럼 백육십, 저기 사요?
야, 아, 다물고.
이 센티미터, 백육십이 센티미터인데 사, 이 센티미터밖에 안, 더, 아우, 백육십사네, 그럼.
자기야. 야, 나 사, 지금까지 살면서 감자 순이 나보다 큰 거 처음 봤어.
나 이렇게 기른 거 처음 봐. 나도 태어나서 처음 봤어.
야, 이거 너 맨날 자빠져 있더니 옆으로 자랐나 봐. 어딨어?
웃긴다.
야, 씨, 어딨어? 품이?
어, 자기 손에만 가면 다 없어지더라고.
아이씨. 야, 드디, 어우, 야.
나무요? 감자 줄기가 나무요.
감, 감자 줄기가 거의 이 미터. 야, 이 감자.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오.
이렇게 클 수가 있지? 놀랍다.
나 처음 봤어. 야, 야, 여기 드는 감자는 어떨까?
안 된 거지 뭐, 그럼.
안, 줄기로다가 영양분 다 빼개서?
망한 거지 뭐. 응.
이게 미쳤나?
망한겨. 애기 소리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야, 한번 캐보자.
애기 소리 나오게 생겼네, 또. 한숨 나오게 하네, 또. 아우, 가려워.
진짜 애기소리 나오는 거 아니야? 줄기가 그렇게 커. 아, 영양분을. 오.
망한 거 같다, 느낌에.
망, 망했어.
<laughs>
야, 근데, 야, 감자가 안 보여.
망했지? 그니까 망했다고. 뭐 이래, 뿌리여, 나무여, 이거 봐. 아.
어? 감자 어디 갔어?
야, 이런 경우도 있구나.
야, 씨.
야.
감자 키가 어떻게.
여보, 여보, 이런 경우가 있어. 없어. 없어. <laughs> 키가, 키가 한 개도 없어. 이건 진짜 망했다.
야, 망했어. 아, 진짜 한 개도 없어.
어째 이런 일이. 그러면서 감자 순을 너무 위로 많이 키우면 안 된다는 소리네.
그렇지. 그런 거, 아, 야.
근데 왜 그렇게 쑥쑥 키워?
키운 게 아니라 지가 자라.
넘다른 난댕이 똥자루 말해도 캐보면 내 주먹 합친 것만 하더라.
마, 망했어.
이건 다른 거잖여.
아, 이거 다른 거요.
옆에 거.
이것도 옆에, 야, 이게 왜, 아까 정신 나간다게 왜 그러냐?
저거는 비정상이다, 여보. 어머, 찍으면 찍지 마, 좀.
아, 유전자가 잘못된 거요. 아우, 감자가 지금 이 정도?
저 정도면 딱 좋아. 판매하기 딱 좋아.
어, 요, 요 정도면 딱 좋아.
응.
또 있나? 어머어머!
깠지?
아, 아우.
잘 좀 캐봐. <gasps> 오, 딱 좋아.
오. 야. 어, 이 정도면 감자 딱 좋은데? 이 정도면 사이즈면.
응.
어?
그러니까. 그렇게 딱 저기 기계로 찍은 거 마냥 그렇게 나와라.
응. 아우, 야, 너 들어가 있어. 아.
저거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저거?
어?
저렇게 자라면, 저렇게 키우면 망하는 거네.
망하는 거야. 아, 제가 유전자가 잘못된 걸 수도 있어.
야, 어떻게 키가 저렇게 클 수가 있지? 그 하나라도 달려야지 어떻게 하나도 없을 수가 있지?
야, 야, 딴 데 한번 해볼까? 마지막.
어, 어이없다. 정말.
어. 아우. 어! 오!
오!
이야!
좋아, 좋아.
야, 요, 요 괜찮은데. 근데 왜 이렇게 젖이 나왔지, 이렇게?
미끔, 왜? 뭐, 뭐가 나와?
젖.
<laughs>
왜?
왜 저게 젖이야?
그건 뭐요? 꼭지? 아,
<laughs> 꼭지, 꼭지 참 많다.
아, 망했어, 망했어, 이거.
이게 젖이요?
아우, 이거 망했어, 망했어.
왜 이러는 거야, 근데?
모르겠어.
참.
아, 이렇게 뛰면 되는데. 아이, 야, 이거 봐.
아, 그래도 크다.
야, 여기가 지금 지그재그로 심었거든요, 지그재그로. 어우.
지그재그로 심었으니까, 지그재그로 이렇게 몇 개, 나란히 몇 개만 캐봐, 얼마나 나오는지.
응.
어?
그럴까? 요, 요, 여기서부터?
응. 응.
아, 이거, 지, 이거를,
저기 또 있다.
여기 또, 또 있나? 아우, 힘들어.
깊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어. 아휴.
아, 호미질 얘기가 너무 힘들어, 지금.
어, 딱 좋아. 이러, 이 정도만 나와도. 어우.
아,
아, 나 지금 힘들어서 이거 캐는 거 못 하겠네.
내가 캘까?
아, 지금 저거 끌고 다녀서 지금 힘이 다 빠졌어.
여보, 내가 캘까? 팔에 힘 빠졌지?
응. 야, 여기는 좀 익었는데.
응. 뭔 놈이.
오,
<gasps> 오, 오!
오, 마음에 들어.
오!
아우, 나 팔 힘도 없어. 아우, 그냥. 자, 여기서요. 한 요만큼 나왔습니다. 요만큼. 아우.
힘 빠지네.
나, 나 안, 왜?
그냥, 응.
얼마, 얼마 안 나와서? 왜? 이 정도면 그래도 그냥,
하우스 감자가 많이 안 달린다더니, 진짜로 그런가 봐요. 그렇지 않여?
그런가?
응.
아, 일단 자기가 이거, 아우, 저기 했대. 자, 아우, 힘들어.
벌레 더럽게 달라붙네, 아주.
아우, 어?
벌레 더럽게 달라붙어, 아주. 짜증나 죽겠네, 아주.
아우.
아!
내일, 내일 개, 내일.
여기도 덮어야지.
어. 아우.
됐어, 그만해요.
아우, 힘들어서 오늘 못하겠어요.
까치. 자고 싶지? 체력이 딸려. 키도 쬐끔해갖고, 등치도 쬐끄맣고.
아우, 기계나 맞춰놓을까?
기계를 이겨야지. 못 이기네.
자, 일단요, 아우, 감자는 내일 아니면 모레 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비닐도 다 걷어야 되고, 점적 테이프도 걷어야 되고, 지금 이, 이걸로 봐서는 감자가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 아직 모르겠어요. 자, 내일, 일단 내일, 내일이나 모레 뚜껑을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아유, 힘들어 죽겠네.